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. 오늘 경기는 토트넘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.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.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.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?
킥오프합니다. 토트넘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. 끊었습니다. 자, 반격 기회입니다. 끊어냈습니다. 전방으로 길게. 줄 곳을 찾습니다. 찬스가 옵니다. 슛! 아! 골! 멋진 골입니다. 자, 엄청난 골이 나왔습니다.